좋아.
물 먹고, 물 먹고.
해야지, 수영해야지. 네. 수영을 해야지, 수영을. 여기 이제 도와줄 사람 없어. 빨리 출발해. 그렇지. 그렇지. 턴, 턴. 오케이, 출발. 오케이. Good. 준비. 오케이, 힘 빼. 여기 발차기로 가요. 자, 가보자, 가보자. 그렇지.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똑같이. 지금 너무 좋잖아요. 지금 너무 좋잖아.
자, 끝까지 완주, 완주.
오케이?
완주.
무조건 다 하는 거야.
좋아, 좋아. 아, 좋다. 진짜 주현 진짜 많이 했다, 연습. 한강 횡단할 때보다도 훨씬 잘하는 것 같아, 지금. 얼마나 열심히 한 거야. 주현 마지막, 주현 마지막.
오케이, 올라오자. 오케이.
화이팅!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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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침착하게 뒤에 떼고.
언니 천천히. 언니 안 돼. 천천히. 언니 천천히 괜찮아. 너무 잘했어. 언니 너무 잘했어. 천천히 해. 알았지? 천천히 그 응원하러 올게.
오케이, 너무 잘했어.
집중해서 올라타. 알았지? 오케이, 준비. 준비, 시작. 그렇지. 해, 해. Good, good. 더, 더. 기아 무겁게, 기아 무겁게. 오케이. 기아 무겁게, 기아 무겁게. 오케이. 기아 무겁게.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힘 줘. 여기 계속 힘 줘, 힘 줘. Good.
무겁게 잘 탄다. 무거운데 지금 이거.
이거 100, 120 유지. 오케이, 그렇지. 120, 130. 그렇지. 계속. 초반에 다 써. 초반에. 오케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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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0. 그렇지!
좋다! 가자, 가자!
발목 세우지 말고. 그렇지!
마지막 400.
지금 120이야. 좋아.
마지막 400.
발목 세우지 말고. 그렇지!
마지막 400.
지금 120이야. 좋아.
마지막 400 더 가보자. 마지막 400 더 가보자.
어디가 아파? 오케이. 귀 아파도 돼. 오케이.
야, 이거 죽을 맛이네.
좋아, 좋아. 대박. 금방 타겠다.
버텨.
1km 경과.
잘한다.
파워 100, 파워 100.
100 가지고 안 돼. 100 가지고 안 돼. 130은 해야지.
130 유지. 잘 안 되면 하나 더 못 깨도 되고. 본인이 맞춰봐야 돼. 좋다. 오, 145. 뭐야. 오.
이 정도로 해야 되나 봐.
저 본인이 찾아야 돼. 좀 아까 방금 전 좋았는데. 113, 126, 127.
잘한다, 잘한다.
좋다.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 안 돼. 계속 본인이 유지를 해야지.
그러니까.
이 고통을 유지해야 돼. 계속. 계속. 그렇지. 막 그런 소리 나는 거야. 힘든 소리.
대회 때는 안 이런데.
그럼 다 쏟아붓는 거야, 이거.
이번 훈련 때만 하자. 잘하고 있어. 눈물인가?
120 파워 좋다. 파워 120. 3km 경과, 3km 경과.
버티는 연습을 했으니까 좀만 버텨보자.
가자, 가자. 난 한강도 건넜다. 난 한강도 건넜잖아. 한강도 건넜는데 요 앞인데. Good. 편안하게. 준비. 출발. 힘 빼고. Good. 우리 가서 올라가서 사이클 타는 거예요. 가서 쓰러지는 거 아니야. 오케이? 그렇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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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뒤에 봐주자. 올라오자, 올라오자. 올라오자, 올라오자.
화이팅 화이팅! 언니 혼자 할 수 있어.
와서 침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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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진짜 아무도 안 잡아줬어.
오케이. 준비해. 혼자 완주한 거야. 300m. 너무 잘했어.
대단해, 대단해.
수경 벗고.
혼자 해냈어. 대단해.
그럴 시간이 어디 있어? 그럴 시간이 어디 있어? 수영에서 못한 거 다 이거 만회해야 돼. 오케이. 후반에 힘쓰자.
44분
그렇지. 기아 하나 무겁게. 무겁게. 기아 하나 무겁게. 무겁게. 기아 무겁게. 그렇지.
200m.
기아 그렇지. 오케이. 너무 좋아. 와, 200, 200, 280, 260, 200, 280, 260.
와, 와, 사이클 선수인데?
와, 와,
와, 이 언니 멋있어.
거의 1km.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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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언니 자전거 미쳤다. 어떻게 1km 2분 만에 타?
오케이, 좋아.
자전거를 지금 다 만해요.
사이클 너무 잘 탄다. 너무 잘 타고 있어요.
자, 100m, 100m.
100m.
100m, 100m, 100m. 100m.
오케이, 준비. 시작. 내리자.
오케이, 거기까지.
내려, 내려. 조심.
45분 27초. 사이클 끝. 저 떼지 마요.
아, 거기 터치. 오케이, 출발.
45분 45초 시작.
오케이, 출발.
45분 45초 시작.
잘했어. 봐봐, 하이파이브. 하나 더 할 거야. 똑같이.
빠르다, 빠르다.
진짜 많이 늘었다.
이나 세 바퀴.
절반 했어. Good, good.
아, 좋아.
너무 빠른데? 너무 빠른데? 야, 좀 천천히 갔으면 좋겠지.
그치. 원래 그런 거야.
맞아. 나 진짜 선수야, 선수. 나 쉬는 시간 되게 빨리 간 것 같고. 두 개, 마지막 두 개.
오케이, 좋아.
그렇지, 맞아.
2km 탔어. 6분도 안 되는데 2km 탔어.
빨리 준비해요, 이제. 어찌됐건 쉬는 시간이 좀 더 길었잖아. 그러니까 더 쏟아부어야지. 오케이? 쉬는 시간이 좀 더 길었으니까.
좋다, 좋다. 알고 있다. 52분 43초.
올라오자, 올라오자. 살살 뛰면서. 봐줬어. 준비.
씨, 미쳤어.
오케이. 계속 초반 힘써야지. 기아 가볍잖아. 무겁게, 무겁게, 무겁게. 오케이. 초반 힘써.
왜 가볍지?
그냥 더 무겁게 해야지, 그러면.
왜 말을 안 듣지?
잠깐만.
이거 고장났어요.
이거 와트가 안 된다. 옆에 거 따자, 우리.
아,
저기 주현 거 가자, 주현 거.
4.4, 4.4.
준비.
뭐야, 이왕 하는 거 이것도 고장내줘. 내가 한번 해볼게. 응.
자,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좋아, 좋아.
야, 호흡 소리 미쳤어, 진짜 너무.
110 좋다, 110 좋다, 110 유지. 4km 경과.
오케이, 오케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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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대단하다, 대단해, 정신력. 300m 스퍼트. 너무 좋아.
자, 200, 200, 200, 200, 200, 200, 200, 200.
와, 140.
그렇지. 뒤에 거 생각하지 말고.
올라간다, 계속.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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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와, 좋다.
더, 더. 그렇지.
파워 190, 210, 230.
그렇지.
파워 190, 210, 230,
230?
230.
230? 230 미친 거 아니야?
이건 뒤에 거 생각 안 해도 돼. 다 해, 다.
마지막 100m. 와, 40m 30, 20, 10. 거기까지.
오케이. 내리자. 빨리 터치해줘.
오케이.
천천히.
지금 유이 선수 출발했으니까 서현님 또 준비해야 돼. <laughs> 회복 잘하고. 오케이, good, good. 지금 이거 유지할 수 있어요?
아니요.
한번 해볼까?
아니요.
아니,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자.
아니요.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자.
아니요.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지금 말하는 거 여유가 있잖아, 봐봐.
말 안 해, 이제.
이왕 하는 훈련 제대로, 그렇지.
고마워, 준비하고 있을게. 언니, 화이팅! 나 화이팅! 화이팅!
좋다. 네 바퀴 오면 네 바퀴. 너무 좋아, 페이스. 현역 같아, 현역. 지금 이게 레인 턴도 아니고 이거 보는 거 시간 빼면은 와.
언니 1km 남았어. 아, 무릎이 너무 아파.
무릎이 아파요? 그러면 회전으로 하자. 좀 가볍게 하자, 기아를. 그렇지.
장경인대 증후군이라고는 말씀을 하셨고 의사 선생님이 아이싱 최대한 해주고 훈련을 강도를 줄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많이 풀어주라고.
아, 너무 아파요.
그만? 그만 탈까? 그러면 기아를 가볍게. 응.
사이클 화이팅! 화이팅!
준비. 준비, 고. 오케이, 밟아. 기아 조절, 기아를 조절.
130이야, 130.
네.
이게
무릎이 좀 아프대요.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근데 무리 안 해도 돼. 그만 타도 돼.
할 거 다 했어.
이제 무릎이 불타고 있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여기?
네, 900m 남았어, 900m.
다 했어, 다 했어.
무릎이 나갔어, 거의. 언니, 천천히. 아, 너무 아파요. 아.
2.5 이제 절반 했어. 좀만 호흡 하고 있어요. 야, 이제 2.5만 하면 오늘 훈련 끝이다.
네.
와, 오케이.
와, 130이야 와트 거의. 내년 호주 킹코스 가야 되겠다.
근데 탐난다. 키워보고 싶다.
진짜.
근데 탐난다. 키워보고 싶다.
진짜. 아니, 이게 137 이걸 유지가 사실 되게 쉬운 건가 생각 들었다니까?
진짜 한번 키워보고 싶다. 유럽 선수 같아.
주연 언니 왜 이렇게 잘해? 수영이 왜 이렇게 많이 늘었지?
지금 2분 30초 페이스 100m에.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지금 페이스면은 37분이야. 괜찮아.
37분? 잘 돈다. 주연 언니도 너무 많이 늘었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해.
끝! 끝! 끝!
끝, 끝, 끝. 좋아, 좋아.
화이팅! 화이팅!
좋다.
잘한다!
주연, 나이스, 대박.
언니 페이스 미쳤어.
37분이야. 이 페이스면 37분 30초야.
경기로 따지면 37분 페이스야.
대박이야.
잘한다.
침착하게. 침착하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오오.
앉아서 해도 돼, 앉아서 해도 돼. 올라타고. 한번 유지해서. 다리 힘 풀리는. 유지해서. 다리 힘 풀리는. 빼. 올라가. 그렇지.
화이팅!
힘내보자. 기아 올리고. 기아 무겁게. 오케이. 지금 느낌, 지금 느낌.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계속 허벅지가 계속 젖산이 쌓이는 걸 버텨내는 거예요.
너무 좋아.
Good.
미쳤어 언니 지금. 아니 파워가 지금 넘사벽이야. 143, 146.
마지막 300m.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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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뽑는다. 마지막, 오늘 운동 마지막 끝. 진짜 마지막 끝. 좋다. 야, 200.
유이 미쳤어!
마지막 저기 결승선 본다 생각하고 마지막 80m. 와, 파워 끝까지 뽑고 있다. 파워 140 넘고 있어. 좋아, 좋아. 자, 20m 끝까지. 끝. 좋았어. 오케이. 자, 하고 마지막 아직 안 끝났어. 마지막 끝까지 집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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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끝, 끝, 끝. 좋다, 좋다. 대단해, 진짜 대단해. 와, 진짜 이거 해줄게. 와, 진짜 이거 해줄게.
아니 어디 아픈 데 없어?
어머, 어머, 어메,
응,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어메메메, 어메메, 어메메, 어메메메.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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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야.
여기, 여기, 여기. 물. 대단하다.
아, 미쳤다, 이거.
너무 잘했다.
아, 큰일 났다.
달려, 좋아, 이씨. 야! 짱 멋있어!
도끼가 있어야지, 도끼가. 그런 도끼.
복귀하면 박주현이지?
그럼. 자, 마지막 4.7, 마지막 300m.
이걸 위해서 남겨놨잖아. 이걸 위해 남겨놨잖아. 가자!
오늘 운동 마지막 300m 가자.
박주현 화이팅!
앞에, 앞에, 시원. 200, 210.
210. 와, 색깔 변했어, 빨간색으로. 20, 20, 20. 10, 마지막! 올려! 오케이, 여기까지.
하나, 둘, 셋. 소녀 끝!
마지막 혼자, 마지막 혼자.
오케이, 됐다.
와, 그 쭉쭉은 잘 나간다, 진짜.
글라이딩 미쳤죠?
쭉쭉은 잘 나가. 힘이 좋으니까.
너무 잘한다.
잘 가, 잘 가.
너무 잘한다. 근데 금방 돌아와.
혼자 끝. 대박. 끝까지.
와!
오케이. 좋아, 좋아.
올라, 올라, 올라. 와!
오케이.
올라오자, 올라오자, 바로.
좋아, 좋아.
올라, 올라, 올라.
가보자. 마지막, 마지막. 이거 5km 타면 끝이야. 집에 간다, 이제.
끝.
짐 싸, 집에 갈 준비. 짐 싸, 집에 갈 준비.
오, 좋다. 금방 완주한대, 금방 완주한대요.
내가 보기엔 언니는 사이클 가져봐. 벌써 500, 벌써 500.
벌써 500?
오케이. 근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다들 훈련의 강도를 너무 잘 맞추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수영할 수 없을 줄 알았겠지? 모두. 내가 수영할 수 없을 줄 알았겠지?
좀 무서워요. 집중, 집중.
독백한다, 이 언니 독백.
단장님은 끝까지 서연 씨는 할 수 없을 것 같다고 얘기해 주세요.
네. 아, 일부러 반대로?
네.
오늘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나는
네, 어려울 것 같아요.
이 약물고 하지.
어려울 것 같아요.
힘을 내지.
어우, 와트가 올라가.
오.
와트가 140이야.
이거 금방 지칠 것 같은데. 금방 지칠 것 같아. 이런 국가대표 됐지. 에이, 설마.
알죠? 우리의 엔딩은 완주!
이미 정해져 있잖아.
오! 좋다! 벌써 2km. 오! 광인이다, 광인! 나왔다!
실성했다, 실성했다.
엔딩은 정해져 있다.
오. 와.
엔딩은 정해져 있다.
오. 와.
잠깐만, 죄송한데 지금 저기 응급 빨리.
완주.
아, 대단하다.
언니 제정신 아니에요. 언니 지금 대박이야. 완전 집중했어.
마지막 300 남으면 얘기해 주세요.
오케이.
3,
2, 1. 가자, 가자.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Go, go, go. Go. 몇. 가자, 가자. 300? 아, 뭐야. 몇. 가자, 가자. 300? 아, 뭐야. 300?
맞아, 맞아.
300 갔다 내려왔어.
300?
170, 170.
유지, 유지. 좋아, 너무 멋있어.
마지막 100m 언니, 100m 남았어.
마지막 100 가자. 당연히 힘들지.
100m 껌이야, 100m 껌이야.
허벅지 탄다 생각으로. 좋다, 좋다. 166 좋다.
숨어있던 지방 태워버려. 잘한다, 언니 잘하고 있어. 언니, 3, 2,
30, 2, 좀 더, 좀 더, 1, 좀 더, 좀 더. 오케이, 오케이.
시작.
무쇠!
잘해. 너무 잘해.
아,
아,